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20년 8월 6일 금요일입니다. 8월 7일 금요일 오전입니다. 대구 지방은 오늘 또 장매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Yoda Kim Ultrasound School 528번째 시간 2020년 7월 16일 목요일 알초사 단톡방으로 보내주신 한나래 선생님 초음파 증례를 같이 보겠습니다. 증례를 보시기 전에 제가 광고를 하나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는 용초사 심장초음파 제27기 허정근 원장님이 담당합니다. 8월 19일 수요일, 8월 20일 금요일 오후 8시 반에서 10시 반, 그리고 8월 23일 일요일 오후 2시에서 6시 5분의 선생님을 대상으로 3일간 연속해서 실습 2주 교육을 진행합니다. 자, 교육 장소는 서울 수서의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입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허정근 원장님의 초음파 스캔법 USB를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또 선생님께 안내할 거는 용초사 제53기 초음파 아카데미입니다. 8월 15일부터 8월 27일까지 진행됩니다. 2주간 8차례 워크샵 6분의 선생님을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USB를 선물로 드립니다. 이 용초사하고 심장 초음파가 진행되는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입니다. 또 제가 안내할 거는 이 초음파 증례집입니다. 임상의를 위한 심장 김일봉 원장 초음파 증례집, 저희 내과의 증례를 모아놓은 것을 담은 USB입니다. 송도 초음파 소식지 1호에서 400호 USB에 초음파 증례가 들어있습니다. 이 USB 선생님께 추천합니다. 농협 15001251211041로 10만원 계좌이체해 주시고 선생님이 성함, 주소, 휴대폰 번호, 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증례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나래 선생님 증례네요. 51세 남성입니다. 5년 전에 갑상선 우엽 폐부 결절이 관찰되어 고형 부분에 FNA에서 benign follicular nodule로 진단이 됐다고 합니다. 경과 관찰했습니다.
2년 전에는 아래와 같이 고형 부분이 증가된 경계 명료한 뚜렷한 결절로 관찰되었습니다. 이번에서는 일부 결절이 낭성 변성 흡수된 것으로 보아야 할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네. 이 결절이 낭성 부분, 고형 부분입니다. 이렇게 결절이 됐죠. 이런 결절은 이제 그게 low suspicion nodule이죠. 낭성 부위를 동반하는 isoecho 결절입니다. 2년 전입니다. 지금은 좀 shrink 됐네요. 그래도 이건 다 낭성 변성 고형 부분입니다. 고형 부분이 보다는 낭성 변성이 더 많습니다. 다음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위치에 따라 낭성 부분, 낭성 부분, 낭성 고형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봐서는 낭성 부분이 고형 부분보다 많은 결절입니다. Benign 결절이죠. Malignant suspicion하는 소견은 보이지 않습니다. 2015년 이렇게 낭성 부위, 고형 부위, 2008년 낭성 흡수되어 고형 부분에 상대적으로 줄었는데 이번에 낭성 부분이 더욱 뚜렷해진 이런 isoecho 결절로 low suspicion nodule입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께 제가 추천하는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입니다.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코스 USB입니다. 이렇게 USB에 담겨져 있습니다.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DVD. 이렇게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갑상선 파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갑상선 초음파 스캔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목의 anatomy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
해보하게 됩니다. 여기 common carotid artery, internal jugular vein이 됩니다. 자, right side 위에서부터 쭉 요렇게 보이죠. Internal jugular vein이고 여기에 보시면 muscle이 여기 longissimus colli muscle, 요거 scalenus anterior muscle입니다. Scalenus anterior muscle, common carotid artery, internal jugular vein이 되죠. 자, 여기에서 가끔 이제 우리가 스님들이 pitfall로서는 여기 pitfall이 되죠.
예.
여기에 고에코가 있죠. Shadow로 정말 고에코는 요거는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입니다. 제 동영상이 전국의 많은 병원에서 초음파 공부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 이번에 선생님들의 요청에 의해서 제가 이번에 USB 만들었습니다. 김일봉 원장의 친절한 초음파 강의, 장기별 초음파 강의 USB입니다. 한번 선생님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김일봉 원장의 친절한 초음파 강의, 갑상선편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USB가 이렇게 있습니다. 강의 내용이 들어있죠. 요걸 강의하는 것을 녹화했습니다. 예, 보시면 여기에 강의 녹화입니다.
오늘은 하시모토 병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미만성 갑상선 질환 중에 가장 많은 것이 하시모토 갑상선 질환입니다. 하시모토는 일본 사람 하시모토가 이 병을 최초로 보고를 해서 하시모토입니다. 하시모토는 의사는 일본의 규슈대학 출신으로서 이분이 독일에 유학 갔을 때 하시모토 병의 증례를 보고했는데 그 당시가 1907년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1907년에 발표한 논문이 지금 봐도 전혀 틀리는 것이 없을 정도로 완벽한 논문이었다고 합니다. 이 논문의 증례를 가지고 이런 병이 있다는 것을 병리학적 소견과 같이 이렇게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하시모토 thyroiditis는 우리가 autoimmune disease입니다. 이 병은 이제 타입이 diffuse 타입하고 nodular 타입인데 미만성으로 침범할 때는 갑상선이 커지고 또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이 USB입니다. 강의 USB입니다. 아무쪼록 제 이 USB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장기별 스캔법 동영상 USB 33만원, 장기별 초음파 강좌 질환회사 34만원, 두 개 합치면 동시에 주면 60만원이고, 스캔법 동영상에 구입하신 분이 장기별 초음파 강좌 구입하시면 6만원 디스카운트해서 27만원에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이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이 선생님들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